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에 신규 클래스 마검사 지금 현재 이렇게 변화가 있듯이 자세히 보기를 눌러보면 6월 11일자 CMRGT에 공개된 여러가지 스킬들이 나옵니다. 트리니티, 팔랑크스, 룸머스트, 카무플라즈, 신속의 검, 댄싱 블레이드, 소닉 블레이드. 이 전편인 새로운 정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내용이 나온 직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디테일적인 내용을 다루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시간이 없었으니까. 나오자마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봤으니까 디테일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이 내용은 100% 확정되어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이 마검사가 어떠한 방향성으로 엔씨소프트가 방향을 선택해서 패치를 하고 있구나라는 정도의 궁금증 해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공개가 되어 있는 워딩에서 근거를 찾았고요. 그 근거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디테일 분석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여러분들 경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공개되어 있는 첫 번째 스킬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검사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그런 스킬 중 하나예요. 트리니티. 트리니티 직역하자면 삼위일체. 첫 번째, 검과 마법 그리고 생명의 힘이 공명하여 초월적인 힘을 방출한다. 중요시 봐야 될 부분은 검, 마법, 생명이라는 워딩을 잘 보셔야 돼요. 검을 들기 위해서 여러분들 리니지에서는 어떤 스탯을 찍죠? 힘을 찍죠. 스트렝스, 힘 스탯. 여기서 나오는 검은 힘을 뜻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법, INT stat을 지칭하는 것 같고, 왜 지금 스탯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냐면 예전 대만에서 했었던 인사이드 M에서 조재경 개발자님이 하이브리드 클래스가 신규 클래스로 나올 것이다 라고 멘트를 한 부분이 있어요. 마검사 같은 경우는 메인 스탯이 없다라는 거야. 메인 스탯을 굳이 말할 수 있다면 힘과 INT 정도라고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추가로 생명이라는 걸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신이 나오면서 데스 스탯이 추가가 되면서 상반되는 라이프 스탯이 추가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라이프 스탯은 여태까지 그냥 경험치 또는 아이템 뭐 등등등 추가 손실을 방지하기 위한 스탯으로만 쓰여 왔었는데, 이 트리니티라는 스킬에서 우리가 좀 엿볼 수 있죠. 그래서 생명은 아마도 라이프 스탯을 지칭할 것이다. 초월적인 힘을 방출한다가 위 세 가지 스탯을 기반으로 데미지를 낸다라고 우리가 좀 풀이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결국은 여러분들 능력치 elixir와 일반 elixir의 요구치가 상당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거는 일반 엘릭서 있죠. 지금 사신 같은 경우도 메인 스탯이 힘과 데스야. 힘도 만땅 찍어야 되고 데스도 만땅 찍고 나서 남는 걸로 dex나 wiz를 찍어야 된다고, 전투하시는 분들. 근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힘 만땅, INT 만땅, 생명 만땅 찍고 남는 걸로 이제 dex나 Wis 같은 거 찍어야 되는데 이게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 힘과 INT와 생명의 세 가지 스탯을 요구하는 그런 클래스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일반 엘릭과 하프 엘릭, 능력치 elixir에 있는 뭐 근댐, 근거리 명중, 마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콘 같은 경우가 리뉴얼이 나오는데 중요한 스탯으로 좀 리뉴얼이 된다면 와, 이거 뭐 힘 챙겨야 되지, INT 챙겨야 되지, 생명 챙겨야 되지, 콘까지 챙기려면은 쎄가 빠질 것 같다. 무과금 소과금들 이거 전부 다 만땅을 찍을 수는 없겠지만 어떤 스탯을 골라갖고 그거를 메인으로 해서 힘과 생명을 찍어가지고 또는 INT와 생명을 찍어갖고 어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는가, 제가 나중에 분석을 통해서 무과금 소과금들이 충분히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 클래스인지 아닌지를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옵션 첫 번째 거는 여기까지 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두 번째 옵션을 보게 되면은 전방의 대상에게 돌진하여 큰 피해를 주고 공격 태세를 유지한다. 돌진기, 대시기 요 정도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이제 공격 태세를 유지한다. 거기에 콤보 시스템 활성화가 제일 궁금하긴 합니다. 다행히도 오늘 무언가 하나가 공개가 됐어요. 악마왕의 룬소드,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요거 팅팅팅 3단 콤보, 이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요거는 나중에 소닉 블레이드 설명할 때 또 추가로 비슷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자, 두 번째 팔랑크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세계수의 마력을 둘러 적응 상태를 유지한다. 이게 첫 번째 옵션이에요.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옵션은 적응 상태라는 신규 옵션으로 보여지는 이 부분이에요. 신규 옵션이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밑에 두 번째 옵션을 암시하는 그냥 단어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알 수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두 번째 옵션을 좀 두 가지로 나눠 볼게요. 교전 시 입는 피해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이건 되게 단순합니다. 피해 감소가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한다. 근데 이 두 번째 옵션 중 쉼표 다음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경우 피해를 수초에 걸쳐 나눠받는다. 리니지에서는 치명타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생각하셨을 때는 이런 치명타 데미지를 입을 경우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닙니다. 여태까지 업데이트를 좀 살펴보면 뇌신 스킬 중 왕 protection이라고 아시죠? Thunder Protection Mystic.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경우, 치명 피해 입을 경우 그대로 나와있죠. 똑같죠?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경우 플라즈마 쉴드가 발동된다. 자, 플라즈마 쉴드 발동 언제 되죠? 발동 조건이 내 피통이 25%가 됐을 때야. 결국 치명적 피해는 남은 HP가 땡땡 퍼센트에 도달할 경우라고 볼 수 있거든요. 팔랑크스는 남은 HP가 몇 퍼센트까지 도달했을 때 그 이후 받는 피해에 대해서 수초에 걸쳐 나눠 받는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왕 protection 같은 경우는 25%가 됐을 때 플라즈마 쉴드가 약 5초 동안만 잠깐 깜빡하고 쉴드가 다 안 달아도 그냥 없어져. 5초 만에. 근데 얘는 데미지를 수초에 걸쳐 나눠받는다는 거는 진짜 많은 것들을 시사합니다. 내가 피가 만약에 3000피가 남았어. 다른 클래스들 같은 경우는 3000 데미지를 입으면 바로 죽잖아요. 근데 팔랑크스 스킬을 갖고 있는 마검사일 경우 수초에 걸쳐 나눠받기 때문에 귀한 베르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 정도 방향성으로 팔랑크스의 스킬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룬버스트. 생명의 마력을 응집시켜 대상에게 강력한 폭발을 일으킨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시 봐야 될 거는 생명과 마력입니다. 거기에 강력한 폭발이에요. 위에 트리니티 때도 말씀을 드렸죠. 생명의 힘. 예시를 좀 들어보자면 사신의 파이널 데스 같은 경우가 어떤 스탯을 기반으로 데미지를 더 낼 수가 있죠? 대상에 받는 피해량은 술자 데스 스탯에 비례한다. 그리고 상대 라이프 스탯의 반비례로 데미지가 감소한다.
이 룸버스트 같은 경우 생명을 찍음으로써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는 거니까 life stat 비례 데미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life stat을 찍으면 자연스럽게 사신의 파이널 데스 데미지도 데미지가 감소가 된다라는 얘기야. 파이널 데스 같은 경우는 물리 데미지잖아요. 근데 여기에 분명히 표기가 되어 있어. 마력이라고. 풀이해보자면 마법의 힘. 결국 룸버스트는 마법 데미지로 환산될 것. 이 마법 데미지를 막을 수 있는 거는 리덕뿐만 아니라 마법 방어, wiz를 찍음으로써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메커니즘 자체는 파이널 데스랑 좀 비슷할 것 이라고 여러분들이 좀 방향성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Camouflage. 이거 굉장히 재밌는 스킬이죠. 직역하자면 위장이야, 위장. 여러분들. 지정한 몬스터 위장하여 주변 환경에 동화된다. 주변 환경은 내가 위치해 있는 이 환경을 주변 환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정한 몬스터, 화면에 보이는 몬스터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위장은 리니지M에서 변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동화라는 단어를 좀 풀이해보자면 도펠갱어 변신에 있는 이미테이션 시스템과 유사한 옵션으로 보여져요. 내 현재 위치 화면에 보이는 몬스터를 선택하여 변신함. 사막검정개미로 제가 위장하면 내 아이디가 흰색 사막검정개미로 보이는 우선 타겟팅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겠죠. 암흑기사의 도펠갱어 킹 같은 경우도 도펠 변신의 이미테이션 효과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스킬이 유니크 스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합니다. 근데 이건 일단 나와봐야 아는 부분이야. 자, 그 다음 대망의 댄싱 블레이드 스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스킬들이 흰색이나 초록색 기반으로 좀 이렇게 보여요. 댄싱 블레이즈는 신화 등급이지 않을까. 옵션만 좀 잠깐 간략하게 읽어봐도 신화 등급처럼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 두 가지 옵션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패러독스 같은 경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옵션이 11개예요. 얘가 아마 옵션이 다 공개가 된 거는 아닐 것 같아. 신화 스킬이라면. 첫 번째 옵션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초월한 속도로 적에게 검을 휘두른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시간을 초월한 속도와 검을 휘두르다를 봐야 돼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 포 슬레이어. 빠르게 chainsword를 3번 휘두른다. 오, 상위 호환으로 좀 생각이 되어져서 이렇게 좀 적어놨고요. 아마도 검을 휘두를 때 3번, 최소 3번 아니면 신화 등급이기 때문에 5번 정도를 휘두르지 않을까. 그 휘두르는 속도가 포 같은 경우는 triple arrow와 rapid shot의 메커니즘이 똑같아요. 그냥 세대를 빠르게 때리게 해주는 게 아니라 세대 때리는 동안 공격 속도를 3배 올려주는 버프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잘 보면 빠르게보다 당연히 신화 등급인 댄싱 블레이즈의 시간 초월 속도라는 워딩이 빠를 거 아니야. 그죠? 3배 빠른 버프보다는 아마 최소 4배 정도 빠르게 때리지 않을까. 정말 찰나의 시간 안에 3대 또는 5대를 때린다면 기대해 볼 수 있는 데미지 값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래서 풀이를 해보자면 포우처럼 무기를 3번 휘두르는 시전 속도보다 더 빠르게 3번에서 5번 정도 휘두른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옵션은.
두 번째 옵션이 있죠. 춤추듯 빗발치는 칼날은 수초간 대상의 행동을 제약한다. 대상의 행동을 제약한다를 여러분들이 좀 잘 아셔야 돼요. 리니지 업데이트 방향성들을 좀 지켜보면 스턴은 스턴으로 표기하고 홀드는 홀드로 표기하고 공포는 공포로 표기하고 침묵은 침묵으로 표기합니다. 대상의 행동 제약이라는 얘기는 크라우드 컨트롤이라고 CC기로 우리가 좀 얘기를 많이 해요. 이렇게 표기 않은 점을 미루어 보아 스턴, 홀드, 공포, 침묵 이외에 새로운 CC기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신의 패러독스처럼 상태 이상의 적중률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게 딱 세 가지밖에 없어. 스턴, 공포, 홀드. 사신의 패러독스는 이 내성의 적중률이 상쇄가 되지 않아요. 독자적 적중률을 갖고 있는 CC기다 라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 서버에서 막피들이랑 많이 싸우고 있어요. 스펙이 높은 사람들이랑 싸울 때 제 스턴 적중률이 많이 낮기 때문에 스턴은 거의 안 들어가요. 내성이 있어서 잘 안 들어가는 부분이랑 전혀 상관없이 패러독스는 겁나 잘 들어갑니다. 상위 스펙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래서 이 스킬에 대한 풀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소닉 블레이드입니다. 중립분들이 마검사로 넘어와야 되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옵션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각인된 대상에게는 배타적 타격 권한을 획득한다. 독점기죠. 는 선점기입니다. 이거 지금 사신이 가지고 있는 데스레이븐의 배타적 타격 권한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사신을 플레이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얼마나 진짜 사냥할 때 정말 많은 이로움을 주는지 몰라요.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면 좀 너무 복잡해질 수 있으니까 이거 그냥 개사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 좋습니다. 중립분들이 사냥할 때 있어 탭댄스 춘다, 비매너 요정 때문에 사냥 못 해먹겠다, 다 필요 없어. 그냥 이거 있으면 끝나. 기존 근거리 클래스들의 선점기는 사거리가 8칸이며 쿨 타임이 약 4초이며 몬스터 처치 시 쿨 타임 초기화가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소닉 블레이드의 선점기는요, 투사체를 날리는 그런 선점기는 아니에요. 오히려 더 좋은 대시 선점기입니다. 그 대시 사거리가 기존 근거리 클래스랑 같다면 8칸이 될 것이고 쿨 타임이 약 4초가 될 것이고, 아쉬운 점은 아직까지는 몬스터 처치 시 쿨 타임 초기화가 없어서 요게 좀 아쉬워요. 언급이 아직 없어. 근데 이거는 패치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대시 사거리가 8칸이면은요 진짜 최장거리예요. 굉장히 높은 티어를 자랑하는 스킬로 좀 보여지죠. 이게 왜 대시기라고 볼 수가 있냐라는 거를 첫 번째 옵션에서 우리가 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음속으로 이동하여 대상을 타격하고 룬 각인을 남긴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뇌신의 플래시. 대상에게 초고속 이동하여 번개 표식을 각인하고 뇌신 플래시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풀이를 해보자면 음속이 빛의 속도보다 빠를까? 아니죠.
지금 뇌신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처럼 이동을 해요. 이 소닉 블레이드는 그냥 기존과 같이 쓱 미끄러지지 않을까. 플래시보다는 조금 하위 호환이겠구나. 거기에 추가로 대상을 타격이라고 간단하게 써있단 말이에요. 근데 플래시 같은 경우는 이제 뽑기 스킬이기는 하지만 대상에 이른 HP 비례 피해, 퍼센트 데미지, 일반 타격과 퍼뎀은 퍼뎀이 상위 호환이거든. 이 대상을 타격의 워딩도 플래시보다 하위 호환으로 보여집니다. 룬각인, 번개 표식, 룬각인을 남겼을 때 어떤 옵션들을 갖고 있는지는 우리가 알아볼 수가 없지만 플래시가 가지고 있는 썬더 마크, 3stack 시 100% 확률로 걸리는 스턴 및 1stack, 2stack마다 디버프가 추가적으로 들어가죠. 룬각인이 만약에 이것을 뛰어넘는 그 어떠한 옵션이 있다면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지만 아직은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닉 블레이드 대시기는 선점기 임과 동시에 플래시보다는 조금 하위 호환 스킬로 보여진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옵션 슈퍼소닉 관련해갖고 여기서 조금 머리가 아프기는 해. 직역하자면은 초음속입니다. 여러 대상을 연쇄 타격한다. 광역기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볼 수도 있겠지만 요게 조금 깊게 파고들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따로 공개된 거. 땅땅땅 연쇄 타격. 뇌신의 체인 라이트닝 같은 경우도 비슷하게도 생겼어. 심지어 저거랑. 이거 잘 봐요. 띵띵띵 체인 라이트닝 띵띵띵 연쇄 번개를 소환한다. 연쇄 타격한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지금 많은 것들을 좀 가져오고 있거든요. 신규 클래스나 리부트 할 때 엔씨소프트가 리그 오브 레전드에 있는 마스터 이의 알파 스킬, Q 스킬이죠. 여기도 띵띵띵 보이죠? 아주 그냥 갖다 썼어. 띵띵띵. 그래서 아마 소닉 블레이드의 슈퍼소닉 상태, 초음속 상태에서 여러 대상을 연쇄 타격한다 광역기, 요 정도로 보이기는 해요. 그러면은 초음속 상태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어요. 예상하기로는 뇌신의 썬더 마크, 공격 또는 스킬 사용 시 대상에게 번개 표식을 각인한다. 룬 각인을 하다가 표식이 중첩이 되고 어쩌게 어떻게 되고 이거를 인해서 공격 또는 스킬 사용 시마다 번개힘을 체내에 누적시켜 누적량이 임계치를 초과하면 과부하 효과가 발동된다. 그래서 룬 각인을 하다 보면은 초음속 상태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어집니다. 소닉 블레이드 심지어 선점기인데 독점기까지 있고요. 배타적 권한, 거기에 슈퍼소닉 초음속 상태에서 2차 선점기라고 할 수 있는 연쇄 타격 광역기, 체인 라이트닝급 추가 광역기까지 가지고 있다. 야, 이거는 이 소닉 블레이드 하나만 봤을 때 중립 여러분들이 이제는 뇌신을 버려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 뇌피셜인데요. 초음속 상태에서 여러 대상에게 연쇄 타격을 하는 거를 기반으로 초음속 상태에서 만약에 댄싱 블레이드를 쓴다면, 댄싱 블레이드 뭐야 여러분들? 여러 대상에게 시간에 초월한 속도로 검을 빠르게 3번에서 5번 휘두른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잖아. 그럼 여러 대상에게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줄 수 있음과 동시에 여러 대상에게 행동 제약, 즉 CC기, 광역 CC기도 가능할 수도? 물론 이거는 뇌피셜이기 때문에 그냥 잠깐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근거를 바탕으로 한 여러 가지 분석들, 디테일 분석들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들도 여기에 좀 더 살을 붙여주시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의 가려움증 박박 긁어드리도록 할게요. 박박! 6월 19일 도건 유튜브 본캐 클래스 체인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땅땅땅.